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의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장에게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 조용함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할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맡으리요 그의 생명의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하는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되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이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아멘. <clears throat> 빌립 집사의 복음 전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스데반 집사의 복음 전거와 또 순교에 대해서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스데반 집사의 이 순교와 함께 큰 환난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런데 환난인 줄 알았지만, 문제인 줄 알았지만 오히려 복음의 비밀이 더 증거되어지는 기회가 되어졌어요. 사도행전 6장 8절에 스데반 집사가 성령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기사와 큰 표적을 민간에 증언하였습니다. 이 한낱 어떤 부분에서 평신도 집사가 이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와 더불어서 논쟁할 때 이기지 못하였어요. 사도행전 6장 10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스데반 개인의 지식과 권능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 성령의 역사함을 인하여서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 아무도 그 입을 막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거짓 증언을 하고 모략을 해서 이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회로 재판하는 자리로 끌고 갔는데 15절 말씀에 보니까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했어요. 근데 그 얼굴을 보니까 천사의 얼굴과 같아요. 우리 같았으면, 사실 저 같았으면 그 위기 상황, 문제 앞에 섰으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을 거예요. 근데 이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여서 그의 얼굴이 하나여서 천사와 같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셔서 그를 응원하고 기도할 때 스데반은 장렬하게 하나님의 축복된 영광의 자리에서 순교를 하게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8장을 1절을 보십시오. 1절, 2절, 3절에 보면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 스데반의 환난을 통하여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Yesus께서 말씀하셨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으로 시작되어졌던 예루살렘에 임하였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회개하고 교회가 성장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거기에서 머무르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전 사마리아 그리고 유다 땅 끝까지 이르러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복음이 이제 흘러서 어디까지 갑니까? 4절에 보니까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고 또 이 사마리아 땅까지 가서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거예요. 자, 사마리아 땅을 먼저 좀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사마리아는 어디입니까? 과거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근데 이 북이스라엘이 BC 722년에 앗수르 제국의 이 침공으로 인해서 멸망을 당하게 돼요. 열왕기하 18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 제4년에 곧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 올라와 에워쌌더라. 그래서 이때 이 나라가 빼앗기고 왕은 사로잡혀서 앗수르로 끌려가게 됩니다. 근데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어떤 정책을 펴냐면 전 지역에 흩어져 있던 이방 족속들을 이 사마리아 땅에 두고 또 남자들을 잡아서 끌고 가서 노예 시장에 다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민족, 유다와 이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10개의 지파가 다 혼혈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아픔 속에서 또 이 사마리아 땅이 어떤 또 굴욕을 당하게 되냐면 70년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이 지나고 난 뒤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에스라 4장 1절에서 6절에 보면 이 사마리아 땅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기를 원한다. 앗수르 왕 에살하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이 스룹바벨과 또 이 이스라엘 족장들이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 건축을 할 거니까 너희는 상관하지 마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마리아 족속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것을 계속 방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철전지 원수관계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 유다인들이 이 사마리아 땅을 건너가지도 않고 또 건너갈 때는 머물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그들을 어떤 취급을 했냐면 짐승 취급한 거예요. 저거는 전애들은 잡종이고 혼혈 민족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그런 백성들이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 보면 Yesus께서 사마리아 땅에 거하였을 때 사마리아 여인이 질문하는 거예요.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냐. 보통 일반적인 이 유대인들 같으면 상종을 하지 않을 텐데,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관계 속에 있었던 이 사마리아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은 그들을 포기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사마리아 땅을 포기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스데반의 환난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던 사람들이 다 흩어져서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8장 5절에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는 거예요. 자, 우리 사도행전 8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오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 사마리아 땅에 많은 아픔과 고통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까? 더러운 귀신에 들려 사람들이 있었고 또 많은 그냥 중풍병자도 아니고 많은 중풍병자와 또 못 걷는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어요. 왜냐하면 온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고 또 타락한 삶 가운데 있으니까 그곳에 많은 징계와 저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빌립 집사가 이 복음의 비밀을 증거한 거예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 들린 자들이 치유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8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또 여러분을 통하여서 여러분에 있는 가정과 직장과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전도자 빌립을 통하여서 이 교재에 스데반이라고 제가 했는데 오타입니다. 빌립에게 하나님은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에 이끌리게 하셔서 광야길로 가게 하시고, 우리가 전도를 하려고 하면 사람이 많은 곳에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곳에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광야라는 곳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이 빌립을 광야길로 인도한 거예요. 왜요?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받기로 작정된 자 에디오피아 내시가 있는 거예요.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고 있는 사람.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마음은 있었는데 복음에 대한 이 은혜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성경책이 우리가 구입하려고 하면 비쌉니다. 성경은 좀 가치 있잖아요. 그런데 당시에는 이 가죽에다가 양피지에다가 성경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두루마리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 두루마리로 만들어져 있는 성경을 아주 비싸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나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내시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구입을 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이사야가 쓴 그 성경을 읽는데 읽기는 읽는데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 근데 무엇을 읽었냐면 이사야서 53장 4절에서 9절의 말씀, 그는 실로 우리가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든. 우리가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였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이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을 읽는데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굴까? 누구길래 그가 찔림으로 우리의 허물이고 그가 상함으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는가? 그것을 말씀을 시작으로 빌립이 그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이 영적인 사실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당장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무엇을 고백합니까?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내가 이제 복음을 깨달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데 이 세례를 받는 것이 꺼리낌이 있겠느냐? 그 자리에서 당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빌립은 평생 다시 만나지 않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간단하게 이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고 또다시 성령에 이끌려서 사도행전 8장 39절에 보십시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걸어가므로 그가 다시 보지 못하니라. 그리고 또 성령께서 이 빌립을 아소도에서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이 빌립 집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의 비밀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는 이 복음의 비밀을 우리는 맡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꿈꾸게 하시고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전도의 현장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가정에서, 여러분이 직장에서, 또 학생들은 학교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응답을 누리면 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 먼 땅, 비행기를 타고 자그마치 7시간을 와야 되는 이 인도네시아 땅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시고 또 하나 되게 하셔서 교회의 축복을 주셨어요. 무엇하라고 보내신 것입니까? 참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 인도네시아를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복음의 비밀을 우리를 통하여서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구원받기로 작정된 영혼, 그 한 영혼을 찾고 또 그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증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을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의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이 간절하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뭐요? 나의 입을 열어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게 하옵소서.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쇠사슬에 묶여서 감옥 안에 있는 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을 전하겠노라, 이 생명을 전하겠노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건강도 필요하고 경제도 필요하고 성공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이유와 중요한 방향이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 속에 빌립 집사가 받았던 그 응답을 받는 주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데반의 환난을 통하여서 하나님, 예루살렘에 있던 많은 주의 백성들이 흩어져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고 소외되어서 버려져 있는 땅, 그 사마리아 땅에 빌립 집사를 보내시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그 성에 큰 기쁨이 임하게 하시고 광야 가운데서도 하나님 예비된 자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하신 주님, 오늘 주님의 백성들이 꿈꾸고 도전하오니 하나님, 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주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모든 만남 속에 복음의 비밀이 증거돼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담대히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할 모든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